야당 대표와 관련된 일련의 사건들이 범죄 스릴러 영화와 같습니다.
아니 왜 굳이 여당의 원내대표가 이- 저 이렇게 도발을 해요? 나 그 잘, 난 잘 이해가 안 되는데.
도발이다? 아하, 네.
아니 저 소중한 시간에 기껏 신문기사 조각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상대당의 당대표를 무슨 범죄자인 것처럼 몰아버리는 얘기를 왜 자기가 해요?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돼요. 야당 대표를 끌어들여가지고 정쟁을 일으키는 여당 대표 정기국회를 앞두고 그게 여당 대표가 할 일입니까? 권성동 대표님, 아유 네, 정말 이거 누가 봐도 웃기잖아요. 그러니까 협치를 잘 이끌어내서 정기국회 내 대통령이 하고 싶어하는 일들, 국민이 원하는 일들을 잘 막 이끌어져 나가는 게 여당 대표의 할 일이에요. 대기를 잘 만들어내는 거, 예산도 잘 통과시키고. 근데 그게 아니라 저, 저분하고 뭐 평생 뭐 형제라고 하는 분 있잖아요. 그 두 분. 혼란의 근원이야, 내가 보니까. 혼란의, 혼란의 브라더야, 혼란의 브라더.